그런데 이런 유형화된 문제들이 있는 반면에 유형화되지 않은 신유형의 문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일명 킬러 문항이고 굉장히 복잡한 문항들이죠. 이런 문항들은 아이 자신의 수학적 사고력이 없으면 풀 수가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빠른 교육이 아닌 바른 교육을 향하는 콩나물쌤입니다. 오늘은 수학 일 등급을 만드는데 반드시 필요한 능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이것 부족하면 백 퍼센트 확실하게 수포자가 됩니다, 이런 영상 올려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수학을 시작하게 하는 능력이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수학적 능력을 완성시키는, 그러니까 수학 일, 이 등급 최고 단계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또 제가 이제 초등 수학 공부의 핵심이라는 영상에서 이제 수학의 능력 네 가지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연산, 개념, 문해, 사고 이 네 단계인데, 이 중에 바로 상위권을 만드는 것은 앞에 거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중위권과 상위권, 그리고 상위권과 최상위권을 가르는 데는 바로 이 사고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학적 사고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수학 일 등급이냐 이 등급이냐 혹은 삼, 사 등급으로 내려가느냐를 결정을 할 텐데요. 수학적 사고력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어머니들께는 수학적 사고력이라는 이름보다 사고력 수학이라는 이름으로 좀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수학적 사고력은 사실 수학에 관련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중요하다고. 그런데 수학적 사고력이 무엇인지 어떻게 기르는지 정확하게 설명하시는 영상은, 그런 설명은 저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수학적 사고력이 무엇인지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후속 영상을 통해서 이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는 방법까지 굉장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이런 영상 지금까지 어디에도 없었거든요. 이번 영상, 다음 영상 이어지는 영상이니까 두 영상 꼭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콩나물쌤 채널에 보면요, 이 수학 영상들 쫙 정리를 다 해놨거든요. 수학에 필요한 능력들, 수학 학습 로드맵 잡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수학적 사고력이 뭔지 간단하게 좀 확인부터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고력이라고 하면 생각하는 힘이죠. 수학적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은 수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수학적 사고력은 수학적 문제 해결력의 일종이에요. 수학적 문제 해결력이라는 것은 수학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에요. 아, 복잡하죠? 정리를 해볼게요. 수학 문제를 우리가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를 푸는 힘이 수학적 문제 해결력이에요. 그런데 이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여러 가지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은 제가 초등수학 공부의 핵심에 담아놓는데 바로 연산, 개념, 문해, 사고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수학적 사고력이라는 것은 수학 문제를 푸는 데 필요한 네 가지 능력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능력이 저차원적이고 단순한 능력에서 고차원적인 능력으로 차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산, 개념, 문해, 사고이기 때문에 하위권 아이들은 연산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중위권 아이들은 개념, 문해가 부족하고요. 상위권 아이들은 이제 사고력의 경쟁인데 이 사고력이 높을수록 최상위권 수학 일 등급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수학적 사고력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추론력입니다. 추론력. 추론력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을 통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것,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추론력인데요. 수학 문제는 이렇게 단순, 쉬운 것들은 단순 연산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추론이 필요가 없어요. 뭐 곱하기 이런 것들 우리가 배웠잖아요. 삼 더하기 사 뭔지 알잖아요. 그런 것들이 추론력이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가 어려워지면은 내가 알고 있는 것과 그러면 식을 세우는 것 사이에, 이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될 것인가를 제가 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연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유형 문제들이 있죠. 유형화되어서 아이들이 뭐 유형 문제집 풀어보면 다 만날 수 있는 것들이요. 그런데 이런 유형화된 문제들이 있는 반면에 유형화되지 않은 신유형의 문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일명 킬러 문항이고 굉장히 복잡한 문항들이죠. 이런 문항들은 아이 자신의 수학적 사고력이 없으면 풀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필요한 개념과 이런 것들은 무엇인가 바로 추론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적 문제 해결력이 있고 그 안에 수학적 사고력이 있고 이 사고력의 핵심에는 바로 추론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추론에 필요한 수학적 사고력 무엇이 있을까요? 수학적 사고력의 첫 번째는 바로 직관적 사고력입니다. 직관적 사고력이라는 건 우리가 직관이라는 것은 딱 봤을 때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반사적인 사고예요. 보는 순간 생각이 들고 보는 순간 느낌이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를 푸는데 그런 것들을 봤어요. 이렇게 이거 넓이가 얼마일까? 눈으로 보더니 한 오 제곱센티미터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그냥 그래 보이는데요 라는 거죠. 어, 이런 것들이 바로 직관적 사고입니다. 그런데 방금 드린 말씀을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직관적 사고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죠. 장점은 뭘까요? 네, 굉장히 빠릅니다. 보는 순간 오 제곱센티미터요. 단점은 뭘까요? 네, 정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눈으로 보는 것과 실제로 수학적으로 계산했을 때는 다를 수가 있죠. 다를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많은 경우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관적 사고는 수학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많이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이것이 중요하지 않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학적 직관력이 계속 길러져야만 문제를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수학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 직관적 사고력을 길러서 봤을 때 빨리빨리 탁탁탁 나오는 것들이 있지 않으면 모든 것들을 그 다음에 이야기할 이런 사고력으로 풀다 보면 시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수학 천재들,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은 직관적인 사고가 굉장히 뛰어난데 이것들은 타고난다기보다 훈련을 통해서 길러지거든요. 어떻게 기르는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 사고 다음으로 말씀드린 건 바로 논리적 사고입니다. 직관적 사고와 딱 이렇게 짝을 이루는 사고죠. 직관적 사고가 반사적인 사고라면 논리적 사고는 굉장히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탁 나오는 게 아니라 곰곰이 천천히 들여다보면서 차례차례 따져보는 생각이 바로 논리적인 사고입니다. 수학적 논리적 사고에는 크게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탐색, 정보 처리, 추론, 평가입니다. 탐색, 정보 처리, 추론, 평가는 이게 뭔지 알아보고 탐색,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정보 처리하고, 그러면 이것을 그 다음에 어, 빠져있는 연결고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추론, 그리고 마지막에 그러면 지금까지 과정이 올바르고 잘 이루어졌는가 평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 네 단계를 순환하면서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 네 단계를 순환한다라는 것이 지금 이 영, 짧은 영상으로도 설명드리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추후에 이 수학 문제를 푸는 논리적 사고의 흐름, 그리고 아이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또 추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논리적 사고는 한계가 있어요. 바로 속도가 느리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수학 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속도가 나와야 수능에서 모든 문제를 시간 안에 다 풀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논리적 사고만으로 풀기에는 속도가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것이 자동화되어서 빨리빨리 나와야 됩니다. 그것이 앞에 말씀드린 뭐죠? 바로 직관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논리적 사고와 직관적 사고는 상호 연결되어 있고 이것들이 서로 전환이 되면서 발전이 되는데 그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 사고가 중요한 이유는 결국에는 수학은 정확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어릴 때 수학하다 보면 이거 몇 센치일까요? 넓이가 얼마 될까요? 부피가 얼마일까요? 그러면 그냥 자기 감으로 이야기해요. 굉장히 비수학적인 접근 방법이죠. 수학적 능력을 갖춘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것은 그냥 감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류 가능성을 줄이고 검증한다는 측면에서 논리적 사고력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수능 일 등급을 만드는 수학적 사고력 세 번째는 바로 창의적 사고입니다. 창의적 사고라는 것은 새로운 방식으로 사고하는 거죠. 그런데 수학에서 이 창의적 사고는 제삼의 사고는 아니고요. 바로 직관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를 이용을 해서 거기서 한 단계 변화를 주는 것이 바로 창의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직관적 혹은 논리적 사고의 결과물로서 나오는 결과물로서의 창의적 사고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 라는 거. 이렇고 이러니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게 이렇다면 이런 건가? 라는 등등의 새로운 방법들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존에 없던 방식, 아직 배우지 않은 방식들 푸는 건데요. 조금 굉장히 해괴한 수학 문제들 있잖아요. 그래서 정형화되지 않은 것들, 되게 신기한 문제들, 어, 그런 것들 보면 이제 창의적 사고를 자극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창의 수학, 이 창의적 사고 수학은 어, 좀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배우는 수학은 사실 창의력과는 상관이 크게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라라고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은 어, 아이들이 하는 게 아니라 수학자들이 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하는 수학이라는 건 수학자들이 이미 발견해낸 것들을 그 논리를 따라가는 법을 배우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어, 숨겨진 포인트를 발견을 하는 거지 완전히 제삼의 방법을 자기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정도를 할 수 있다면 이 아이는 뭐 초등학교 때 대학 수학을 해야 되는 엄청난 아이인 거죠. 그래서 수학에서 창의성을 기른다, 수학에서 창의성을 강조한다라는 것들은 그렇게 뭐 믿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오늘은 수학 일 등급이 되기 위해서, 수학 최상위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 수학적 사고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보는 순간 딱 떠오르는 그런 직관적 사고, 그 다음에 곰곰이 따져보는 논리적 사고, 마지막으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보는 이런 창의적 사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면 이제 바로 사고력 수학 풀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사고력 수학을 푸는 것이 뭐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방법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사고력 수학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다음 영상에서 수학적 사고력 기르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함께 보셔야 할 수학 관련 영상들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도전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